누군가는 포기하고 누군가는 기회를 잡습니다. 차이는 단 하나, 지금 선택하느냐입니다. 저희는 선택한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빠른 절차와 즉시 지급, 그리고 단 한정 기간 동안 10% 추가 지급 이벤트. 망설이지 마세요. 확실한 방법은 지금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
연초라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챙겨야 할 일이 많은데 당장 사용하실 현금이 부족해서 고민이신가요? 이럴 때 신용점수도 건드리지 않고 5분이면 입금받아 사용까지 가능한 소액결제 현금화를 활용해보시면 어떨까요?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업체에 판매해 즉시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라 절차가 정말 간단해요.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365일 24시간 언제 어디서든 신청할 수 있고 복잡한 심사도 필요 없습니다. 단 한 가지 꼭 주의해야 할 점은 소액결제 현금화 수수료입니다. 지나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업체도 있고 심지어 입금 과정을 악용한 사기 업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담 시 예상 입금액과 수수료를 꼼꼼히 물어보는 게 좋습니다. 이 과정을 익혀두면 추후에 또다시 돈이 급해졌을 때 아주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겠죠? 명절 선물처럼 당일에 현금이 필요할 때 소액결제 현금화가 생각보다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신청하나요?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필요하실 때 참고해보세요. 상담 전 휴대폰 한도를 확인하고 정식 업체에 연락하시면 상품권 구매부터 현금 입금까지 차근차근 안내해줘서 어렵지 않게 완료할 수 있답니다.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빠르고 안전한 금융팁 다양하게 전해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